안녕하세요. 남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6월달 운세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6월 26일 여행을 다녀오시 운이 좋아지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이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무료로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을 기준으로 40km 정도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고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좀 미리 준비하신 다음에 <clears throat> 여행지 근처에서 한 1박 2일에서 최대 8박 9일간 머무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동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여행지 도착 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오후 11시 30분 사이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 장소는 역사적으로 문화유산이 좀 많이 있는 지역이라든지 유명한 종교 지도자가 있는 지역으로 다녀오시면 되겠는데, 아마 이제 대한민국 어디를 가든지 간에 역사적 문화유산이 많이 있으니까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여행 효과입니다. 여행 효과는 먼저 대정부나 대기업을 상대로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 매출 증대라든지 영업이익 증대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좀 단가가 좀 높은 제품을 판매하는 자영업자분들한테 매출이나 영업 증대 효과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강상으로는 심장병, 고혈압, 중풍, 뇌질환, 골절, 교통사고, 두통, 고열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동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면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먼저 이제 본명성 2토성에 해당되는 분들, 본명성 5토성, 본명성 7금성, 본명성 8금 8토성에 해당되는 분이 좋고요. 본명성 2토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53년, 62, 71, 80, 80, 98, 2007, 2019년생이고요. 본명성 5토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1950년, 59년생, 68, 77, 86, 95, 2004, 2013년생입니다. 그다음에 본명성 7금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1951년생, 66년, 75, 84, 93, 2002, 2011년, 2020년생이고요. 본명성 8도성에 해당되는 분들은 1956년, 65년, 74, 83, 92, 2001년, 2010년, 2019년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현재 계신 데에서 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행장소 도착 시간은 오전 9시 30분에서 오전 11시 30분 사이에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 장소는 이제 국립, 도립, 뭐 공원 등 사람들이 좀 많이 모여드는 장소로 다녀오시면 되겠고, 본인이나 친구 또 뭐 배우자의 고향 땅이라든지 과거에 좋은 추억이 있는 장소, 가보았던 장소로 한번 여행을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효과는 이제 서민대중, 그리고 지금 객단가가 이렇게 낮은 제품을 판매하는 분들, 손님이 증대한다든지 매출 증대, 영업이익 증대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건강상으로는 이제 비장이나 위장 치료를 하시는 분들 한번 다녀오시면 되겠습니다. 남쪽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 운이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본명성 5토성에 해당하는 분들, 그 다음에 본명성 8토성, 본명성 8토성에 해당하는 분들은 56년생, 65년, 74, 83년, 92년, 2001, 2010, 2019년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명성 구화성에 해당하는 분들 좋습니다. 55년생, 64, 73, 82, 91, 2000, 2009, 2018년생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기타 실천사항입니다. <clears throat> 여행을 떠나기 전에 건물로 포장한 페트병 한두 개를 준비하신 다음에 여행지 도착해서 페트병에 물을 담으시고요. <clears throat> 근처에 이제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 소원 성취를 하시고 이 떠온 물을 집이나 사무실, 가게, 서업방에 물을 조금 뿌린 다음에 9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나누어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에서 남은작명철학을 입력하시면은 홈페이지가 있고 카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중합 태기는 이제 김은우가 명의로 종합감정하고요. 모르는 풀이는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제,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화번호, 백성과 이름운세 풀이는 가람이로 작명철학관에 문의하시되 혹시 이제 수맥도자기나 기도자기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은요. 요게 이제 브라킹 생기 도자기고, 요거는 이제 수맥이라도 위협화를 차단하는 제품이고, 이게 좋은 기가 나오는 기도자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점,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작명철학관에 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